검사장 열여덟 명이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 사퇴를 요구하고 나왔습니다.
검찰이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털어줄 때 저 검사장들 중에 단 한 사람도 입, 입도, 입도 뻥긋 안 했어요. 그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 석방시킬 때 검찰이 막을 수 있었거든요. 즉시 항고 포기했어요. 근데 그렇게 해서 윤석열 풀어줄 때 저 중에 한 사람도 입- 입도 뻥긋 안 했습니다. 대장동 그리고 대북송금 조작했던 자신들을 향해 수사가 시작됐거든. 게다가 유동규 형량 검찰 구형보다 더 높게 나왔어요. 뭐가 불만이야? 이거는 이제 이재명이 대장동 재판을 맡고 있다.
음.
이런 인상을 주려고 지금 실력 행사를 하는 건데 저는 이건 검찰의 큰 착각이라고 봅니다. 그리고 결정적 패착이라고 봐요. 이재명 대통령은 검찰이 저렇게 집단 행동하고 크게 떠들고 보수 언론이 막 계속 나팔 불고 그러면 아유 큰일이다. 적당히 검찰 달래고 타협하고 사탕 물려주고 그러는 사람이 아니에요. 오히려 공무원들 중에 저렇게 행패 부리는 공무원들 집단은 유일하거든요. 검찰이. 이참에 제가 보기엔 본때를 보여줄 거라고 봅니다. 잘 됐어요. 아주. 예, 다 내보내야 돼.